안녕하세요. 세상을 이롭게 하는 일에 관심 많은 승무원쌤 김용숙입니다. 또한 예능계에 아니면 스포츠계에 좀 우울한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자녀들이 유명해지면, 셀럽이 되고 나면 부모들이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부모님들의 평생 소원은 자녀들의 성공입니다. 그런데 한계치를 넘는 성공을 하고 나면 부모들이 자녀들의 걸림돌이 되는 경우가 종종 있는 것 같습니다. 예전에는 자녀들이 부모들의 걸림돌이고 애물단지일 때가 많았는데 어느 한계를 초과하는 탑스타로서 자리를 잡을 경우 부모님들이 자녀들의 걸림돌이 되는 경우가 적지 않은 것 같습니다. 장윤정 씨가 그 대표적인 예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해요. 그 밖에도 많습니다. 그 고인이 된 구하라 씨는 엄마가 돌보지도 않다가 구하라 씨가 숨지고 나니까 와서 돈만 챙겨가는 그런 엄마부터 시작해서 뭐 별별 엄마들이 부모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여기에 박세리 씨 또 한 명이 추가가 됐습니다. 사실 오늘날 박세리 씨가 있기까지 그 아버지의 노력, 엄한 아버지로서 훈련 코치로서 그것은 아무도 부정하지 못할 것 같습니다. 박세리 씨가 벌써 46세가 됐습니다. 77년생이니까. 박세리 씨는 지금 기업인으로서 옛 스포츠 선수이자 골퍼이자 기업인으로서 지금 검색에 오르고 있습니다. 이 아버지는 박준철이라는 사람이죠. 엄청난 열의와 에너지를 가지고 있는 그런 아버지 덕분에 오늘날 박세리가 있다는 것은 누구도 부인하지 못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아버지를 박세리 씨가 고소하기에 이른 것입니다. 물론 박세리는 본인이 고소한 것이 아니라 본인이 지금 이사장으로 있는 박세리 희망재단에서 고소를 했다고 그러지만 여기 이사장이 박세리 씨이기 때문에 이것은 그냥 포장하는 말에 지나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즉 말하자면 박세리 씨와 박세리 씨 아버지 박준철 씨가 법적 분쟁이 생겼다. 서로 고소전이 생겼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뭐 우리가 나쁜 일이 있을 때마다 늘 포장을 하고 피해 가려고 그러는데 뭐 핵심을 피해갈 수는 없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이 고소를 한 이유는 사문서 위조 혐의입니다. 공문서 위조가 있는가 하면 사문서 위조가 있는데 이것은 공문서가 아닌 사적으로 문서를 위조했다. 무엇이든지 위조를 한 것은 범죄죠. 형사범이죠. 11일 날 전해지긴 했습니다만, 이 소식이 전해지기는 했습니다만 이미 작년에 이루어진 고소건입니다. 그동안 쭉 경찰이 조사를 해서 지금 검찰로 송치가 됨으로써 이 사실이 알려진 것입니다. 박세리 측 변호인은 박세리 희망재단이 박준철 씨를 고소했다고 공식적으로 발표를 하면서 이것은 이사회, 왜냐하면 재단이기 때문에 재단은 정부의 관리를 받아야 됩니다. 정부의 관리를 받아야 되기 때문에 모든 의사결정 절차는 이사회를 거쳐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박세리 아버지 박준철 씨를 고소하기로 결정한 것은 이사회에서 결정된 사항이다. 즉 박세리 씨가 강하게 부인을 했으면 고소를 안 했을 수도 있겠죠. 그런데 만약에 박세리 씨가 이사장이라 해서 불법이 엄연히 존재하는데 이것을 반대한다면 이사회 측에서 또 박세리 씨를 고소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박세리 씨는 어쩔 수 없이 이사회의 결정을 따를 수밖에 없었을 것이다. 그런 의미에서 박세리 씨가 직접 고소를 한 것은 아니라는 얘기는 한편 맞기도 하고 반은 틀리기도 한 그런 상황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래서 현재 이 고소건은 수사 중이다. 그럼 무엇이 문제냐? 어떤 문제로 이 고소전이 터져나왔느냐? 박세리 희망재단에서 국제골프학교 설립을 하기로 했다고 이야기를 하면서 A사가 이것을 설립을 추진하고 있다. A사라는 것은 아직 밝혀지지 않았지만 어쨌든 국제골프학교 설립을 추진하는 회사가 있다.
그래서 이것을 박준철 씨를 통해서 이 계획서를 받아가지고 이것을 관계기관, 이게 아니 관계기관이 아마 새만금 개발처라고 그러는데 새만금으로 그 조성된 거기에 어디다 이제 골프 학교를 아마 설립하겠다고 이렇게 새만금 개발처에다가 사업 제안서를 낸 거죠. 그러니까 허가를 해달라. 땅이 있어야 골프 학교를 설립하고 또 골프 학교는 땅이 많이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것을 박준철 씨를 통해서 이 사업 제안서를 받아서 A사가 새만금 개발처에다 제안서를 냈는데 이 박준철 씨가 전해준 이 사업 제안서에 찍힌 도장이 재단의 정식 도장이 아니고 이 도장을 모조했다는 것이죠. 참가 의향서에 찍힌 도장이 위조됐다는 것이죠. 이 위조된 도장을 찍어서 박준철 씨가, 즉 박세리 씨 모르게, 박세리 희망재단 모르게 이 사업 추진 제안서를 만들어서 A사, 이 설립을 추진하는 A사에게 넘겨줬고 A사가 이 서류를 새만금 개발처에다 넘겼다, 이런 내용입니다. 안 되는 것이죠. 이는 아무리 아버지라도 묵과할 수 없는 거죠. 어떻게 박세리 희망재단에서 추진하는 사업이 아닌데 이것을 아버지가 도장을 위조해가지고 찍어서 이것을 넘깁니다. 사기죠. 이거는 박세리 아버지가 박세리를 상대로 사기를 친 것이나 다를 바 없다고 생각됩니다. 박세리 씨 그동안 2013년도인가요? 힐링캠프에 나와서 본인이 미국에서 번 상금만 126억이고 본인이 한 500억 정도는 번 것 같다. 그런데 상금의 대부분은 부모님을 드렸다. 왜냐? 본인 때문에 부모님들이 빚을 많이 졌기 때문에 부모님들이 빚을 갚는데 본인의 상금은 대부분 쓰여졌다. 왜? 박세리 씨의 수입은 대부분 미국에서 활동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미국에서 받은 상금이 대부분이죠. 그래서 이렇게 성장한 박세리 씨가 아버지를 고소하기에 이른 것은 어쨌든 이 박세리 희망재단이 골프 후배들 인재 양성을 위해서 2016년도에 만들어진 것인데 후배 양성에 걸림돌이 되면은 곤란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아무리 아버지라도 틀린 건 틀린 것이고 잘못된 것은 잘못된 것이죠. 아버지는 왜 A사에게 이렇게 위조된 도장을 찍어서까지 참가 의향서를 만들어서 줬을까요? A사와 아버지가 모종의 something이 있는 것이 아니냐, 이런 것을 의심하기에 충분하죠. 즉 박세리 희망재단에서는 국제골프학교를 설립하기 위한 계획이 없었다. 있지도 않았던 일을 만들어서 박세리 씨 아버지가 중간에서 이 사업을 재단 몰래 추진하려고 그러다 덜미를 잡힌 것이다. 저는 그런 의미에서 박세리가 굉장히 현명한 선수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버지들에도 아버지로 인해서 여러 사람의 피해자가 양산된다면 그건 막아야죠. 아버지하고 본인의 관계는 사적인 관계고 공적인 관계에서 아버지하고 박세리의 관계는 깨끗하게 클리어를 해야죠. 이로 인해서 얼마나 많은 희생자가 생기겠습니까? A사라는 사람이 이 서류를 들고 다니면서 많은 사람들의 투자를 받을 것이고, 또 이 투자를 받아서 진행하는 과정에서 그 골프학교에 입학하는데 또 뒷돈도 받을 수 있고 여러 가지 박세리 씨의 명예를 실추시키는 그런 일을 발생시킬 여지가 다분하기 때문에 이쯤에서 박세리 씨가 아버지를 고소한 것, 아마 그동안 아버지에게 많이 뜯어 말렸겠지만 아버지가 고집을 꺾지 않아서 이렇게 법적 문제로까지 비화된 거 아닌가, 뭐 그런 합리적인 추측도 저는 가능하다고 생각됩니다.